안녕하세요. 여르미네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식사들은 하셨나요? 맛있게 하셨나요? 저는 끌려가서 칼국수 먹고 왔습니다. 들깨 칼국수. 들깨 칼국수가 이쪽 지역에도 좀 한 두 군데? 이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어, 맛이, 예, 이게 우리가 생각하던 들깨 칼국수의 맛이 아니라서 가끔 이제 그거 생각나면은 대구로 가곤 했어요. 대구에 가면 양은 뭐 양이 많고 적고 그걸 떠나서 양도 푸짐하죠. 완전히 그냥 들깨 진국에 진국. 거기다 이제 감자까지 썰어놓고 약간 강원도식인지 엄청 맛있어요. 그래서 그 집 거를 먹다가 다른 데 거 먹으면 먹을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여기 지금 한 군데 여기도 이제 칼국수집이 좀 유명한 데가 있는데 거기에 들깨 칼국수를 먹었는데 그 먹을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우리 신랑이랑 둘이가 들깨 칼국수에 빠져가지고 <laughs> 이, 삼 일에 한 번씩 갑니다. 자, 우리 이제 첫 번째 소개해드릴 아이는 요거는 이제 오월의 신부라는 아이예요. 오월의 신부라는 아이인데, 어, 이렇게 보시면, 어, 저거 말리와 아니야? 핑크드림 아니야? 뭐 아니야? 절대 아니죠. 이제 요런 식으로 물이 중간에 이게 녹을 타면서, 어, 겉에는 이렇게 금이 있으면서 요런 식으로 이제 물드는, 어, 라인만 비슷할 뿐이지 완전 다릅니다. 요렇게 이쁘죠. 색감도 다르죠. 자, 이거 오월의 신부인데요. 요 아이는 칠십일 번 갈 거고요. 어, 자, 예쁜 아이. 얘들도 이제 특대품에 속하는 애들입니다. 저도 이제 분갈이를 하려고 지금 상토가 없어서 상토로 시켜놨는데, 예, 그게 와야 이제 분갈이를 하다가 수도비 됐는데 요 정도 사이즈 되고요. 요거는 칠만 오천 원 갈게요. 너무 예뻐요. 너무 좋아요. 사이즈. 우와, 예쁘죠? 색감 예술이죠. 예술이죠. 이제 얘들 물이 금방 들 거예요. 이제 물타기 들어간 거예요. 음. 그리고 를 얘는 다크로리라는 아이입니다. 다크로리. 근데 색감이 조금 야는 약간 다홍빛이 더 도는 듯한 느낌입니다. 어, 목대 요렇게 생겼습니다. 다크로리. 제 요거는 그냥 제가 사만 원에, 얘는 단품이에요. 너무 이쁘죠? 사만 원에 갑니다. 이거 커요. 엄청 커요. 얘 이제 칼국수를 먹다가 옆에 전화하는 소리를 딱 들었는데, 아, 맞다. 경상도 말이, 경상도 사투리가 요런 거지. 어떤 거냐면은 했어요, 그랬어요, 여, 여, 여 하면은 경상도 사투리 같더라고요. 다크로리 사만 원 특가 갈 거고요. 칠십이 번 갑니다.
오늘 이제 우리 샤시 끼우는 작업자가 작업자하고 일을 이제 샤시를 끼우고 와서 어, 창 알맹이를 끼우고 고생했다고 이제 <clears throat> 맛있는 걸 사준다고 하니까 맛있는 게 뭐 있냐. <laughs> 결국 그냥 칼국수 먹으니까 중화요리보다 제일 낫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어, 요 국민인데요. 요 아이는 캐비어예요. 캐비어. 캐비어 엄청 이뻐요. 저는 이제 몽클분 특대품에다 심어 놓은 건데 캐비어 한 몸이에요. 한 몸. 이런 애들 막 팔만 원, 십만 원 했던 애들인데 어, 얘도 있잖아. 얘는 물을 들을 때 뽀얀 분칠을 하면서 요 꽃이 물이 드는데 너무 이쁘더라고요. 이제 이제 물들기 시작한 것 같아요. 사이즈 이렇게 크고요. 이거 팔만 원인가 십만 원인가 했던 아이예요. 제가 오늘 요거는 어, 오만 오천 원에 드려보겠습니다. 국민이 좋아하시는 분들들 요 품어보세요. 잘 묵혀놨습니다. 오만 오천 원 대품이에요. 가격 너무 좋습니다. 칠십삼 번 칠십삼으로 갑니다. 캐비어. 음, 캐비어 이쁘죠? 한 몸입니다. 한 몸 대품. 어, 사이즈 요 정도 돼요. 요로 한 바퀴 돌면서 요거 리치. 어, 얘 되게 이쁘다. 리치. 요거 칠만 원 드리겠습니다. 칠만 원 리치. 이게 다가 아닙니다. 여기 안에 자구가 어? 올금 자구가, 아이고 잠깐 볼게요. 몇 개나 들었는지 한번 살짝이 들춰보겠습니다. 일단 요쪽에 있고 요쪽에 있어. 근데 얘들이 나중에는 막 목도리 두를 건데요. 요런 데마다도 목대마다도 자구를 두를 거예요. 아, 이거 속에 이거 뭐야? 이것도 나오는 건가? 요것도? 예, 어쨌든 요렇고요. 어, 요 밑에 또 있어요. 어, 또 있지. 네가 없을 택이 없지. 요렇게. 요거 칠만 원 가는데 어, 이제 실뿌리가 어느 정도 실뿌리가 조금 나왔을지 싶어요. 와, 색이 이제 점점 점점 이렇게 진해지면서 와, 얼굴이 많이 폈어요. 사이즈 요 정도 됩니다. 요거는 칠만 원 갑니다. 리치입니다. 리치. 여기 딱 이쁜 게 여기 하나 자리 잡고 있네. 리치 칠만 원 가면 이런 데 보세요. 지금 정리 중이고 빼내고 하는 중이라서 하엽이 막 밑에 막 개판이야. 와, 이쁘다. 자구 세 개 달려 있습니다. 그러면은 요쪽에 자구, 요쪽 자구가 이렇게 나오면 대품이 되는 거예요. 십이만 원짜리 되는 겁니다. 요 자구만 조금 자라주면 십이만 원짜리 크기예요. 얘가. 칠만 원 갈게요. 이렇게 리치 칠십사 번이었어요. 그 다음에 음.
근데 조금 얘들이 이게 까멜리아, 까멜리아인데요. 얘들이 제가 핑크빛 분에다 심었는 애는 노란 분이나 핑크빛에는 약간 더, 약간 더 와인빛이 나는 것 같고요. 요 약간 이거 이 필분은 커피콩 특대품 나무 여기다 심었는데 요 아이는 약간 더 검게 보이는 것 같아요. 검게. 검게 보이는 것 같아요. 뭐 화분 이 색 때문에 검게 그러기는 않겠지만 분하고 얘하고 이렇게 봤을 때 이 검은빛 때문에 더 검게 보이는지 그건 모르겠네요. 그리고 요 보세요. 이런 애들은 되게 맑잖아요, 색이. 근데 쟤는 그렇잖아. 어, 물 좀 틀어줘. 응. 그리고 요 아이는 뭐냐면은, 아이고 자리가 없네. 뚱뚱해가지고. 어, 체리 핑크, 아니 핑크, 아 체리 로즈, 체리 로즈. <laughs> 체리 로즈 얘들은요 지금 이제 중품 이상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런 애는 어제 이제 물을 줬는데 이제, 이제, 이제 내일이나 모레쯤 되면 조금씩 더 얼굴이 필 건데요. 약간 필 거예요. 얘는 혼자 물을 잡쌌는가 봐. 어, 얘는 빵실해졌습니다. 빵실해지면 이렇게 좀 더 커 보여요. 어, 자, 여기 보시면 저는 이거 크기 다 비슷비슷한 겁니다. 뭐 이런 애들은 자구가 엄청나게 많네요. 자, 요거는 가격 삼만 오천 원 갈 건데요. 저는 요렇게 꽃향기 여인분에다가도 심어봤고, 요 아이는 필분에 웨딩드레스 대품에 심어봤어요. 이 얘들 목대가 완, 너 막 허접하게 퍼지지가 않아서 요게 딱 들어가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심어봤는데 요렇게 이뻐지고 있네요. 이쁘죠? 이 핑크뿐이 아니고 필분 이 웨딩드레스 요런 분에다가 이 색깔 말고 있죠? 아무 색깔이나 심어도 이뻐요. 아무 색이나 심어도 예쁩니다. 음. 자, 삼만 오천 원 이쁜 아이들 먼저 갈게요. 육십 번 갑니다. 아, 사십구 번 갑니다. 요 사십구 번 갈게요. 요렇게 보세요. 사이즈 좋습니다. 요런 애들은 사이즈 좋네. 이렇게. 아이고, 동글동글한 게 되게 이쁘죠? 꽃다발 수형이에요. 체리 로즈였어요. 흐흐흐. 철화 좋아하시는 분들, 철화, 철화, 철화. 철화 얘가 참 예쁘다. 얘가 참 예쁘다. 제가 며칠 전에 엘레강스 소개해드렸어요. 엘레강스. 자, 요 아이 엘레강스 철화입니다. 사이즈 굉장히 좋아요. 어, 어, 제가 손을 이렇게, 이렇게 대볼게요. 이 정도 되고요. 오, 뼘으로 재면 이 정도 되는데 키가 너무 확 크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에도 이렇게 보시면 아주 풍성해요. 오, 너무 이쁜데?
자, 요 아이도 제가 그냥 이거 이십오만 원 이상은 원래 받아줘야 되는 애들이에요. 십팔만 원에 갈게요. 십팔만 원. 와, 이렇게 분지 열심히 잘 시켜놨어. 사이즈 요렇게. 여기가 끝이에요. 육십 번 갈게요. 육십 번. 엘레강스 철한데 너무 예쁘죠. 가격 너무 좋은 거예요. 십팔만 원이면. 우리 요마, 요따대만한 것도 막 그냥 이삼십만 원 해요. 이야, 단단하게 잘 붙여놨어요. 너무 멋지죠. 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음, 제가 저한테 저게 한 개 남아있어요. 뭐가 남아있냐면 <clears throat> 아누슈카 장미 한 개 남아있어. 근데 엄청 컸어요. 얼굴이 많이 커졌네요. 아누슈카 장미 이따만 해줬습니다. 그게 어 얘들이 그렇게 크지 않아서 두 개, 세 개 합식해야 이만하게 나와요. 얘는 조금 큰 애였어요. 오, 이 삐딱이로 심어놨네. 이렇게. 오, 그러면 제가 손을 댔을 때 얼마나 하냐, 이만해. 아누슈카 이렇게 큰 거 보셨어요? 이거 칠만 원 갈 거예요. 야, 아누슈카 장미. 이게 한 두 개, 세 개 합식해야 이 정도 크기 나옵니다. 이렇게. 요렇게 자구들 요렇게 안에 이렇게 들어있고요. 안에 이렇게 자구들도 들어있고요. 요런 외목이라서 화분 롱이면은 입구 작아도 되니까 편해요. 요렇게. 요건 칠만 원 가는데 득템하시라고 오십구 번 갈게요. 오십구 번 득템하시는 거 이런 애들은 저도 이제 마지막 밑에 자구들 막 이렇게 달려 있어요. 와, 사이즈 이렇게 좋은 아누슈카 장미입니다. 자, 오십구 번이었고요. 으차. 어휴. 그 다음에 어디로 가볼까요? 여기 막 어수선하죠? 자리 바꿈하고 애들 막 중간중간 수 빼가지고 어수선합니다. 아, 요거는 구리 언니 거, 구리 언니 거 요렇게 이쁘게 잘 제가 케어하고 있어요. 구리 언니 거. 언니 거는 내가 스티커 이렇게 붙여놨어요. 일부러. 이렇게 이쁘죠? 음, 음. 요거는 우리 여사님 거예요. 그리고 봅시다. 지금 요런, 요, 요거도 리치인데 얘는 십이만 원짜리거든요. 네, 십이만 원도 싸게 받는 건데요. 제가 요즘에 애들이 지금 보니까 조금, 어, 중품 애들은 이 모주 밑으로 자구들 막 달더라고요. 어, 얘는 대품, 대품으로 들어왔던 아이인데 뿌리만 딱 내려주면 금방 커질 건데요. 요 정도. 그래서 요런 아까 칠만 원짜리 요런 애들은 지금 막 요렇게 자구들 달고 있으니까 어, 얘들은 이제 올해만 키우면 저런 대품으로 갈 수 있는 애들이에요, 다. 음, 그러면 반값에 산 거잖아. 반값에. 아, 잠깐만, 내가 이거를 저쪽 거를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발밑에 난장판이죠. 어쩔 수 없어요. 한 일주일 동안은 내가 너무 혼자 한 개씩 들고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그리고 뭐를 소개해 드리려 그랬냐 하면, 음, 봅시다. 봅시다. 얘는 초창기 핑-, 핑크 소녀예요. 초창기 핑크 소녀. 오, 요거는 제가 일 년 키운 거예요. 초창기 핑크 소녀예요. 음, 잎장이 굉장히 두꺼워졌고요. 지금 핑크 소녀랑 완전 다른 것 같지요. 물들면은 엄청 이뻐요. 얘 핑크 소녀인데 <clears throat> 어, 엄청 다져졌고요. 잎장도 굉장히 두툼해요. 사이즈 요 정도 되고요. 일반 대품 보시면 됩니다. 얘는 그냥 오만 원에 갈 거예요. 오십팔 번 오만 원 갑니다. 아주 단단하게 굳힌 아이라서 이, 이 얼굴도 지금 동글동글 말리고 있어요. 이렇게. 아우, 너무 이뻐요. 색은 요렇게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자, 오십팔 번입니다. 핑크 소녀. 그리고 한 개 뭐를 소개해 드릴 게 있었는데, 음, 내가 뭐를 소개해 드리려고 <clears throat> 가만 있어봐요. 가만 있어 보시소. 음, 음, 음. 자, 자, 어디 갔어? 어, 여기 있다. 어, 요거는, 어, 오, 요 아이가, 요 아이가 뭐냐 하면은 분홍 립스틱. 분홍 립스틱. 어, 요거는 제가 삼만 원에 드릴 수 있고요. 키만 조금 작아요. 키는 한 뼘 정도 잡으시면 되는데, 어, 자연이고요. 어, 요렇게 이제 요렇게 자구들도 달면서, 어, 목대도 요렇게 좋죠. 예. 그래서 요런 잎 때문에 얘들이 가려져 가지고 지금 물이 덜 들은 거예요. 분홍 립스틱 요건 삼만 원에 드릴 거예요. 삼만 원. 얘들이 물 들고 이 긴 잎장 떨어져 나가면 굉장히 이쁜데요. 제가 일단 요거 칠십 번 번호표 붙일 거고요. 어, 중품 이상이에요, 지금 크기는. 근데 어떻게 물이 드느냐 하면 저쪽에 있는데 내가 그거를 팔으려 그러다가, 와, 이런 애들은 팔을 막 많이 벌리면 우리 포장하는 사람들이 힘들어요. 포장하기가 상당히 애로사항이 많아요. 어디 갔어? 분홍 립스틱.
하, 막 여기저기 막 펼쳐놔가지고, 음, 헤매고 있네 지금. 음, 어, 물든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물이 요렇게 들고 있다. 이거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아, 여기 있다. 잠시만요. 어지럽지요? 어지러운 머리를 돌리시면 됩니다. 요렇게 요렇게 물들어요. 어, 분홍 립스틱 요렇게 물들어요. 어이차. 자, 자, 와, 와. 근데 얘는 제가 팔이 이래가지고 포장을 할 수는 있어요. 있는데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런 애들은 팔지 않으려고 <laughs> 묵히기는 엄청 묵혀놓기는 했어요. 음, 요렇게 약간 지지대 하나 놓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쁘죠? 얘는 펌, 비매할게, 비매. 아, 또 손님이 나 어제부터 하우스에 들어오면 손님, 가, 또 사무실 가면 없고 하우스에 들어오면 손님. 자, 오늘 그냥 간단하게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아유, 붉은 악마 물드는 거 보세요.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감사합니다.